오늘의 성경 이야기 시작합니다. 간음한 여인을 데려와 예수님을 시험하는 바리새인들. 이 시간에는 간음한 여인을 통해 예수님을 시험하려는 바리새인들의 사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요한복음 8장 1절부터 11절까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이 간음하다 잡힌 한 여인을 예수님 앞으로 데리고 옵니다. 그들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여인을 정죄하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율법대로 돌로 치라 하시면 긍휼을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무너지고 돌로 치지 말라고 하시면 율법을 어긴 자로 정죄하려던 것이었습니다. 많은 설교자들과 해석자들은 이 장면을 은혜와 용서의 이야기로 읽습니다. 예수님이 여인을 용서하셨고 바리새인들이 양심의 가책을 받아 조용히 돌아간 것처럼 말입니다. 성경은 소설이나 문학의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을 기록한 이야기입니다. 그 속에는 여러 사람들의 감정과 신앙의 양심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6장 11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우리가 이 사람의 입에서 하나님과 모세를 모독하는 말을 들었다 하게 하고. 이것은 바리새인들이 스데반 집사를 죽이기 위해 거짓 증언까지 동원한 기록입니다. 그들은 참된 신앙의 양심이나 회개심이 아니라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 불의를 서슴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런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단 한마디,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는 말에 진심으로 회개하고 물러났다는 해석은 그들의 실제 신앙 상태와 역사적 태도를 너무 가볍게 여기는 오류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들은 돌아갔을까요? 그들이 고민에 빠진 이유는 예수님의 지혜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돌로 치지 말라 하지 않으셨습니다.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그들이 기대하던 양자택일의 함정을 깨뜨렸습니다. 그들이 여인을 돌로 치게 되면 예수님은 율법을 지키는 자가 되어 정죄할 근거를 잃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가 생깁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척하면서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의로움을 과장하고 거리에서 외식하는 기도를 즐겨하며 겸손을 내세운 교만을 일삼는 자들이었습니다. 이런 그들이 나는 죄가 없다는 전제하에 돌을 던지는 순간 그들의 교만함과 자기애가 세상 앞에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즉, 그들이 돌을 던지면 예수님은 율법을 지킨 자가 되지만 그들 자신은 겸손과 경건의 외피를 벗고 나는 죄가 없다는 교만을 드러낸 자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한마디가 그들을 궁지에 몰아넣은 진짜 이유입니다. 그들은 회개하여 물러난 것이 아니라 당황하고 곤란해져서 빠져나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전에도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인가 사람으로부터인가라는 질문으로 자신을 시험하고자 하던 바리새인들을 물러가게 한 사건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많은 설교에서는 여인이 죽지 않았다는 사실만을 근거로 예수님이 여인을 용서하셨다고 결론 짓습니다. 이것은 답을 미리 정해놓고 해석을 끼워 맞추는 전형적인 오류입니다. 용서는 회개 이후에 주어지는 것입니다. 회개 없는 용서는 없습니다. 그리고 회개는 단 한순간의 고백이 아니라 삶의 실천으로 증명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인에게 다시는 그 죄를 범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용서의 선언이 아니라 회개할 수 있는 기회의 선포이며 그 회개가 진실하다면 그 이후의 삶으로 입증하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구약의 율법, 즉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명령과 신약의 가르침인 오른뺨을 맞거든 왼뺨도 돌려대라는 말씀을 자주 비교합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용서의 전환으로 이해하지만 실상은 심판의 주체가 인간에서 하나님으로 바뀐 것입니다. 죄의 본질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제 그 죄를 갚는 주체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따라서 간음한 여인에 대한 성경의 핵심 메시지는 용서받은 여인이 아니라 회개할 기회를 받은 죄인으로 읽어야 합니다. 그 여인이 살아남았다는 이유만으로 그녀가 죄에서 자유로워졌다고 단정하면 우리는 바리새인들을 양심의 가책을 받아 곧장 회개한 신앙인으로 둔갑시키게 됩니다. 이는 본문의 핵심을 왜곡하는 심각한 해석의 오류입니다.